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날로 구별해서 이렇게 주의 전에 함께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말씀이 온전히 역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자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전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함께 드린 이 귀한 예배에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작년 후반부부터 이제 온 가족 예배 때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설교를 가지고 그로부터 약 이백칠십 년, 뭐 이백오십 년, 삼백 년 후인 오늘날 우리들이 나눌 수 있는 은혜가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 설교를 간단하게 요약한도 있지만 그 중간중간에 오늘의 이 상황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은혜를 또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때에 새롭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지금 창립 기념일을 앞두고 사십 일 동안의 회개와 화해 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기회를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슬리 설교 중에서 교회에 관련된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근데 그 설교 중에 오늘 이제 저희가 택한 설교는 Of the Church라는 설교가 있었습니다. 그 설교 본문이 에베소서 사 장의 일 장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제가 아는 웨슬리 목사님은 대부분 설교를 하실 때 본문으로 택한 것이 굉장히 짧습니다. 한 절 또는 두 절. 그래놓고 그 풍부한 성경 지식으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저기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의 말씀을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러한 특징이 있는데, 이 교회라는 of the Church라는 이 설교 속에 나타나 있는 것은 본문을 굉장히 길게 테이크했고 그것, 그 본문에 굉장히 충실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문 각절 한 절 한 절을 다 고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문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짚어가면서 강조하듯이 설교합니다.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에 대한 것이고 하나는 성도에 관한 것입니다. 교회, 그 교회가 교회에 관한 것이라지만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는 어떻게, 교회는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이 교회인가, 그것이 첫 번째이고, 그러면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를 두 가지로 나눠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교회에 대한 이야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사실 교회에 대한 충분한 이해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다 아는 그것은 뭐냐면 교회 한 건물로 볼 때 그것을 교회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교회는 그것은 아닌 것을 여러분이 잘 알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드리는 이 교회라는 것은 뭉쳐진 회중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뭉쳐진 그 회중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뭉쳐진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는 작게 볼 수도 있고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작게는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섬김의 공동체, 그것이 교회입니다. 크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무리들, 그것을 다 합쳐서 한 교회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교회의 정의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놓고 사도 바울은 그 편지에서 뭐라고 했냐면 교회는 한 몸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한 몸이다. 몸이 하나요. 그것이 교회는 하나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이 표현을 생각하고 생각해봐도 참으로 묘한 표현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드릴 때 그것이 한 교회라고 했죠. 근데 저쪽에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것도 한 교회인데 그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린 이 교회도 한 몸이에요. 그리고 온 땅에 있는 모든 believer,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예배드리면 그것도 한 교회란 얘기예요. 몸이 하나다는 것, 과연 그 몸이 하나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그것을 풀어나기 시작합니다. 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가 빠뜨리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삼위의, 삼위일체 하나님들입니다. 즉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계신 곳, 어떻게든 그 끌어가시는 그 세 분이 있는 곳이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하나요, 하나요, 하나요가 계속 반복됩니다. 근데 사 절에서는 몸이 하나요 라고 한 다음부터 성령이 하나요. 오 절에서는 주가 하나요. 그것은 예수가 하나라는 뜻입니다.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성령과 주와 하나님, 이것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얘기한 다음에 그 각 하나님들이 교회에서 하는 역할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하나씩 또 하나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면 몸이 하나라 먼저 얘기하고 교회를 얘기한 것이죠. 그 다음에 성령이 하나라고 얘기하고 성령이 부르심을 사람들에게 부르시는 그 소망을 하나라고 주신다. 한 소망을 얘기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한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천국 소망, 부활의 소망, 영생의 소망, 구원의 소망, 이런 것들이 다 그것을, 그것을 통하여 우리들을 부르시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한 성령이요, 한 몸이요, 한 성령이요, 한 소망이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삼위일체 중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한 주입니다. 주도 하나요. 주님도 하나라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라는 것은 두세 명의 교회나 온 세계의 교회나 같은 하나님 예수가 거의 주로 계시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이 우리들을 믿음의 공동체에서 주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믿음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없이는 세례라는 것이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도 하나요 한 다음에 우리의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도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없는 세례는 있을 수가 없죠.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하나이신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만유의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외우셨죠? 성교회라는 것이 하나다.
교회는 한 몸인데 거기에는 한 영이 있고 한 주님이 계시고 한 하나님이 계시다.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성령은 무엇을 우리들에게 지금도 일으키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한 소망을 줍니다. 두세 명이 모여서 소망을 얻는 그 소망이나 온 우주가 온 우주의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소망이 같은 소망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은 천국 소망이고 구원 소망이고 부활 소망이고 영생 소망입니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 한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들에게 조그마든 크든 나눠주신 귀한 하나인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우리 다 세례받았죠. 믿음이 하나요, 세례가 하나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 한 하나님이라는 것은 교회가 작든 크든 그 하나님은 바로 만유의 아버지라는 것이에요. 창조주라는 것이에요. 크리에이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교회를 에베소서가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한 것을 머리에 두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중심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됨, 전체는 한 몸이다. 거기에 한 영이 계시고 한 예수님이 계시고 한 하나님이 계시다. 한 영은 한 소망을 주셨고 한 예수님은 한 믿음을 주시며 한 세례를 주시고 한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다. 이것이 하나됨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웨슬리 목사님이 이 교회란 설교를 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당시 영국 교회에서는 이제 교회를 정의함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됨의 그것으로 정의한 것 외에 두 가지를 더 추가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 하면, 교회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라면 거기에는 성례전, 즉 세례식과 성만찬을 얘기합니다. 세례식과 성만찬이 정식으로 집행되어야만 교회라고 한다. 그것이 조항으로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경적인 하나됨의 그 교회 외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순수하게 살아있어야 하며 성례전인, 성례전인 세례식과 성만찬이 반드시 행해지는 것이 교회라고 한다. 라고 정해진 것에 대해서 이제 요한 웨슬리 목사님 굉장히 관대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 교회에 전달되는 퍼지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순수하지 못할지라도, 또 그 교회가 어떤 여건이나 열악한 경황, 상황 때문에 세례식이나 성만찬을 완벽한 준비하여서 아름답게 행하지 못할지라도 그 속에 한 영이 계시고 한 주님이 계시고 한 하나님이 계신 한 몸이면 그건 자기는 교회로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러고 보면요, 완전한 순수한 말씀이라는 것은 귀로 듣는 것입니다. 성례전 아름다운 그 세배, 세례 성찬식, 이것은 보는 것입니다. 듣고 보는 것은, 그러나 몸, 한 몸을 이루는 그것들, 주의 영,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이에요. 비록 보이는 것에 부족한 것이 있더라도 이 보이지 않는 가장 교회에 충실한 것이 있다면 자기는 교회로 인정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항상 순수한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한 목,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굉장히 자기 생각이 강한 분입니다. 순수한 복음이라고 말씀하기 힘들어요. 그러나 그렇게 터진 설교의 말씀을 순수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하나된 몸이란 얘기예요. 바로 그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교회의 중요한 것입니다. 비록 어떤 목사님이든 순수하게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없습니다. 자기 생각도 들어가고 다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 여건에서 그 몸을 이루신 성도님들, 그 여건에서 한 분이신 똑같은 성령님, 한 분이신 똑같은 예수님, 한 분이신 똑같은 하나님이 거기에서 역사한다면 거기에는 정말로 순수한 복음의 말씀으로 각자에게, 각자에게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교회에 가득 채우게 된다는 얘기예요. 성례전이라는 것, 성만찬, 세례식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그 교회 속에 정말 중심적인 가장 귀한 것들, 영과 예수와 하나님이 가득 충만하다면 거기에서 잘 준비되지 못한 성만찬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말로 기쁘시게 받은 온전한 성례전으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더욱 중요한 것은, 그런데 왜 그럼 그러한 조항을 넣었을까? 그 말씀에 집중하고 성례전에 계속 빠지지 않고 참여함으로 실질적으로 그 삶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중요함을 영국 교회에서는 강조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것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본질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교회가 무엇인가 하는 것은 그 하나됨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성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교회들, 성도들의 그 바른 행함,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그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성, 성도들이 행한다고 할 때는 특별히 어디에 중심을 두냐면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얘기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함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겸손입니다. 몇 주 전에 우리는 모든 겸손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겸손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아야 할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 그것이 모든 겸손입니다. 특별히 자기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깊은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것이냐면 로마, 로마서에서 고백하듯이 내 안에는 선한 것이라는 절대 없다는 것을 우린 자각해서 알아야 합니다. 내게 조금이라도 자랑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겸손함이 못 됩니다. 나는 내 안에는 선은 없대 하나도 없다는 고백처럼 나는 악의 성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허물로 죽어버린 죄인임을 아는 것, 그것이 모든 겸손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를 씻음받고 깨끗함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렇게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죄를 다시 지으려는 경향이 항상 꽉 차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존재임을 자각하고 깨우치는 것이 우리 모든 겸손의 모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지 않는 한 단 하나의 선도 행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모든 겸손이 하나님께 모든 영광으로 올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모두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우리의 출발점은 모든 겸손이라는 것. 우리 내면 깊숙한 영혼에서부터 모든 겸손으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나 속으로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모든 겸손으로 무장될 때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그런 사람들을 보고 예수의 제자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것이 성도입니다. 모든 겸손을 그렇게 본다면 이제 두 번째 성품은 온유입니다. 온유함. 이 온유함이라는 것도 예수 안에 있는 마음입니다. 예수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온유하다고 하면 항상 약함을 생각해요. 약하고 온순한 걸 생각하는데 온유함이라는 것은 결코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온유함이라는 것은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얼마만큼 강하냐면 분노를 이길 만큼 강한 것이 온유함입니다. 그리고 폭력을 이길 만큼 강한, 강한 것이 온유함입니다. 분노가 오리려고 할 때 온유한 사람은 그 분노를 이기고 온유로 자기를 잃지 않습니다. 폭력이 가든 폭력을 하고 싶든 그 폭력이 눈앞에 있을 때 이 온유로 강한 사람은 그 폭력을 이긴다는 뜻입니다. 온유는 절대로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온유는 강한 것입니다. 폭력을 이기고 그리고 분노를 이기는 것. 그래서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바로 성령이 주시는 이성적인 분별력, 그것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힘입니다. 성령의 분별력이 우리 안에 모든 영혼을 다스리는 상태가 바로 온유함의 상태입니다. 이 온유함이 성도를 평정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흔들리지 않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도는 흥분하지 않고 자제하면서 말과 행동에 있어서 항상 일치를 이루게 된다는, 일관성이 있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예수를 따른 사람이라 성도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겸손과 온유함, 그 다음에 있는 것이 long suffering, 오래 참음입니다.
근데 오래 참음이란 그 단어 자실 속에 보면은 이것은 끝이 있는 얘기입니다. 이미 끝난 얘기입니다. 승리했을 때 우리는 오래 참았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굉장히 참아서 삼 년을 참든 십 년을 참았는데 그것을 참지 않고 깨뜨리면 그 오래 참음 없어집니다. 오래 참음이 오래 참음으로 있다는 것은 오래 참음의 결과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오래 참음이 승리했다는 얘기예요. 오래 참음의 결과가 나타났다. 이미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겼을 때에만 우리는 오래 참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온유와 비슷하지만 이 오래 참음은 그 결과적으로 확실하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인내로 적을 이겨내면서 우리를 흔들어내는 파도와 물결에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 전진하는 이것이 오래 참음입니다. 언제까지? 이길 때까지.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기는데 항상 악을 이길 때 악으로 이기지 않습니다. 끝까지 참습니다. 그리고 악을 오직 선으로 이기는 것. 이것이 오래 참음을 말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이렇게 모든 겸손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 후에 이제 네 번째 품성을 서로 사랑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서로 사랑 가운데 서로를 용납한다는 것은 그 안에 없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원망이라는 게 없, 있어야서는 안 됩니다. 원망이 있으면 그것은 용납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보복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무엇을 가서 보복한다는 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상처 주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원망하지도 않고 보복하는 일도 없고 상처 주도 없는 것이 바로 그 서로를 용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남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것, 슬픔에 잠긴 자를 위로하고 연약한 무릎을 강하게 도와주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모든 겸손으로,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또 서로 용납함으로 마지막 것이 뭐냐면 힘써 지키는 것이에요. 힘써 지키는 것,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게으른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거짓말, 게으름 이런 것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분은 굉장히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할 것을 늘 강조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성품으로 힘써 지키라는 것이 뭐냐면, 이 힘써 지키는 것은 화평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키는 것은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하도록. 앞에서 말한 그 네 가지 성품도 다 성령으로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매는 것이에요. 자기를 그 화평에, 성령의 그 평안이라는 것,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영이라고 그랬죠. 하나 되게 할 때 무엇으로 묶냐면 평화라는 것, 평강이라는 것, 그 관계가 완만한 관계가 좋은 관계, 그것을 평화라, 평강이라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그것으로 묶는 것이 성령입니다. 이 성령으로 앞에서 말한 그 네 가지 성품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강하게 붙들어서 우리 쪽에 계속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힘써 지키는 것. 이런 정신들을 합해서 성령이 하시는 일 중에 하나인 하나 되게 하심을, 즉 화평이란 맨 줄로 하나 되게 하심을 지켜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러한 자들이 교회의 일원인 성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가면서 결국 이렇게 보면 교회와 성도의 그 공통적인 특징이 뭐가 있나? 그것은 거룩함입니다. 교회도 거룩합니다. 성도도 거룩합니다. 근데 그 거룩함의 이유는 우리 거룩, 우리 교회가 참 조용하고 거룩한 음악이 있고 그래서 거룩이 아닙니다. 거룩으로 모여진 그 모임 하나됨의 주체가 바로 주님이고 성령님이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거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온 성도가 거룩한 이유는 우리가 죄짓고 살면서도 우리가 거룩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택하고 부르셔 주신 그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모아주셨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소홀히 거룩한 삶을 소홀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한 영을 가지고 한 소망을 가지고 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 해서 우리는 주일을 열심으로 지켜야 되고 도둑질 하지 말아야 되고 거짓말 하지 말아야 되고 세상 사랑하는 것에서 멀어져 가며 분노와 교만에 잡혀, 사로잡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 하나님께 대하여 죽은 자들은 교회의 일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뭐에 대해서 죽어야 하면 성도는 죄에 대해서 죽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성도들은 안 믿는 자들과는 어떠한 관계로 살아야 할 것인가? 세상에 살고 있는 비기독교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필요하게 비신앙인들을 자극할 필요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을 자극해봐야 돌아오는 것은 싸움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라고 권면합니다. 그 화평이라는 것은 그렇다고 믿음을 양보하거나 뒤로 물러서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애쓰라는 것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은 사탄의 왕국 속에 들어가 있을지 몰라도 언젠간 하나님께서 그들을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왕국으로 인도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그러면 성도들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들 성도들 간에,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결론은 서로 사랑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하나 알아야 될 것은 우리 각자 각자가 또 교회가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감추어질 수 없는 세상의 빛입니다. 또한 산 위에 지어진 도시라고, 산 위에 있는 마을이라고 우리 마태복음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성도라는 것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숨겨질 수 없는 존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을 발해야 합니다. 그들로 보게 하십시오. 그리고 말과 행동들이 우리들의 살아있는 그 정신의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말을, 우리의 행동을 그렇게 거룩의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사랑이 넘침을 우리는 나타내 보여줘야 합니다. 그들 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삶을 살 때 이것이 세상의 빛으로서 이 산 위의 동네로서 세상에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예요. 건물 안에서 갇혀서 우리끼리만 산다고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삶이 거룩한 삶이 서로 용납하는 삶, 원망하지 않고 또 보복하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짐을 대신 주고 이런 것을 믿음의 사람들 간에 이루어가는 그 삶이 빛의 삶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비추게 하고 보이게 하셔서 우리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타나게 하십니다. 그것은 맡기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커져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제자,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성도로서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 서로 사랑이라는 것은 형제와 자매 간, 믿음의 사람들 간에 사랑의 그 삶이 가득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십 일 회개와 화해 그 기간을 우리 향해 가면서 삼월 첫 주에 우리 창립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기에 정말 교회가 무엇인가 바로 알고 교회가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고 성도로서 성도의 삶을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